자, 이번 주 천십구 회차죠. 이번 주 추천번호고요. 어, 이번 주 지난 당첨번호 중에서도 이제 두세 개 나올 거고요. 그리고 이제 첫 번째 틀 보기 일 번에서 이제 세네 개 정도가 될 수도 있는데 이번 주는 좀, 어, 두세 개 정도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지난 그 보기 이 번 두 번째 틀에서 이제 한두 개 정도, 아니면은 이제 밑에서 이제 한 두 개 정도 더 나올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세 번째 틀 보기 사 번에서 이제 한두 개 정도 나올 수도 있는데, 어, 이번 주는 좀, 어, 제가 실수를 해가지고 좀 데이터가 날아갔거든요. 기본 초기 틀이 지금 약간 좀 수정됐어요. 이제 기존 이제 데이터하고 약간 좀 흡사하게 했는데 좀 많이 틀어지더라고요. 이제 그거는 뭐 어쩔 수 없으니까 지금 데이터가 중간에 지금 몇 개가 없어졌는데, 아, 일단은 약간 좀 변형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번 주 분석 자료입니다. 이번 주 월요일 자료 중에서도 음, 그, 어, 빠진 수 중에서도 이제 한두 개 정도 될 수도 있고요. 그 보기 이 번에서 이제 한두 개 정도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이번 주는 어, 한 세네 개 정도 빠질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이제 화요일 자료 그래서 중복수 중에서도 이제 세네 개 정도 빠질 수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. 중복수 이제 삼십육, 이십사 중에서 하나가 나올 수도 있고 제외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밑에서 이제 한두 개 정도 나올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처음 빠진 수 중에서도 이제 두세 개 정도 포함되고, 그리고 밑에서 이제 하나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번 주에 안 나오는 수는 이 번, 사 번, 오 번, 구 번, 십오, 십칠, 십팔, 십구 번, 이십삼, 이십오, 이십팔 번, 삼십이 번, 삼십오 번, 삼십육 번, 사십 번, 그리고 사십일 번, 사십이 번, 사십오 번이 안 나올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번 주 지난 당첨 번호 중에서도 이제 두 개 정도 나오니까 참고하시고요. 이번 주는 좀, 어, 지금 마지막 한 개의 수가 지금 이십 퍼센트밖에 안 돼가지고 확률을 높이려고 좀 약간 데이터 처리를 좀 수정을 했거든요. 이게 이제 이번 주는 좀 여섯 개 숫자가 잘 나왔으면 좋겠네요. 자, 이번 주 핵심 자료죠. 이번 주 도표입니다. 이번 주 첫 번째 틀에서 이제 세네 개 정도, 그리고 두 번째, 세 번째 틀에서 이제 세네 개 정도 나오니까 이번 주는 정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어, 이번 주는, 어, 지금 단수가 좀, 어, 두 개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그리고 사십 단위가 한, 하나가 나올 수도 있고요. 포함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삼십 단위가 좀 두 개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십 단위와 이십 단위는 이제 십 단위 두세 개, 그리고 이십 단위 한두 개 정도 나올 수도 있으니까 참고하시고, 이번 주도 잘 조합하셔가지고 여러분의 행운에 응원을 하겠습니다. 이번 주는 좀 많이 늦었어요. 그게 이제 죄송하고요. 그리고 이번 주는 좀 데이터가 지금 자료가 중간에 좀 날아가가지고 거의 흡사하게 했으니까 좀 많이 차이는 없을 것 같아요. 차이 있으면은 뭐 어쩔 수 없는 거고. <laughs> 네, 이번 주 이제 잘 조합하시고요. 그리고 다음 주 방송에서 뵙겠습니다. 죄송합니다. 네.